엄청 오래 기다린 백. 어? 소리 안 떨어져. 꺼야 되겠다. 항상 끼네. 맛있어? 밖으로 열리는 건가? 와, 세탁기랑도 다 쓸 수 있나 봐. 하고, 아, 아, 괜찮다. 소파랑 테이블도 있고, 데스크도 있고, 비즈니스 용으로, 그치? 우리 회사 바로 옆인데. 짠! 전신 거울 있다. 짜잔. 그 view는 그냥 city view. 전신 옷, 전신 거울 있고, 신발은 살로몬 신고 왔고, 편하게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가방만 던져놓고, 자, 거리가 너무. 짠. 안 나와. 이게 시치. 아이.
어?
음, 냉장고 자리?
어떻게 감사. 짠. 냄새가 가보겠습니다.
자리 몇 층에 있어?
사 층.
내가 찍혀.
크림?
이렇게 사람들이 퇴근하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 잔씩 하고 이러는 데인가 봐.
난 이 냄새가 좋아. 유칼립투스. 내추럴. 라벤더? 음, 일랑.
오천 원이구나.
음, 아까 걔가 얘도 괜찮아. 일랑.
음, 잘 별로야.
짠. 햇플리파?
음, 내가, 내가 평소에 오는 걸 상상해서 이렇게 보라고.
안습니다. 음, 출근 혹은 괜찮을 것 같아.
음, 괜찮아, 이렇게.
나도
라임이
어, 가방에서 물들었어.
거하게 먹네. 몰라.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얘는 뭐야? 음,
음.
먹어봐요.
진짜.
봐봐. 새우도 먹어.
네?
반만 먹어볼래?
아, 이거 먼저 먹어.
계란. 우유? 이거 하나랑 아, 푸딩도 있다. 근데 지금은 너무 배불러. 괜찮아?
차라리 얘가 나은 것 같은데?
에스프레소? 짐상은 이렇게 보았고 엄청 조용합니다. 음. 음.
안 좋고요.
기름 찍어 먹어.
두 숟가락밖에 안 해.
음.
맛있어?
음. 와, 너무 깔끔하게 떨어지네. 이건 뭐야? 미니 밥통이야? 와, 미니 밥통도 있어, 여기 보니까. 토스터, 게다가 캡슐. 우리는 이걸 한 번도 안 쓸 것 같아. 내가 원하면 세탁소, 세탁도 할 수 있어가지고 세탁 세제도 주시네. 식기 건조기도 있어? 신기한 거는 냉장고가 양쪽으로 다 열린다는 거. 이렇게도 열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려. 어, 무슨 냉장고야? 신기하다. 열리는 거야? 아니지?
다 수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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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납. 목걸이도 있고. 오늘도 타 죽을 것 같은 날씨. 가방 고민이네. 이거? 음, 이렇게 캐피탈 티셔츠, 얼바닉 스커트, 아디다스. 이렇게 결정. 그냥 숄더백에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짠! 와, 뜨거워. 알았어. 우에노. 짠. 너무 더워. 땀나. 피카소를 왔습니다. 자, 이 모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와, 신기해. 이글이글. 지금 더위는 땀이 나면 햇빛에 나가면 뜨거워서 말릴 정도야. <laughs> 땀이 난다 마를 정도야. 이것도 콜드로도 가능한가 봐. 낫또 국수래. 짠짠. 짠. 몰라. 신기한 건 간장 같은데 뜨거워. 그치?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음. 나는 요거? 심플한 거.
음.
남대문 같은. 아, 이거 진짜 뭔가 폼난다, 이 커피. 자기 거. 내 거는 라떼. 젤리 커피. 비타민. 차 없는 거리야. 삼 층이었던 것 같아. 맞나? 신발.
우리를 여기다 이미 해주고.
정말 이거 색깔 예쁜 것 같아. 그치? 이거? 이런 거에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랑? 얘? 밝은 거?
음.
어, 블랙도 예쁘긴 하다. 회색 예쁘다. 약간 갈색 신발들하고 다 어울리지.
이거 얼마야? 좀 비싼.
너무 예쁘다. 주전자도 갖고 싶.
있는데?
아, 그거 되게 귀엽네.
음.
귀엽다.
음.
이거 빗어지나? 우와, 멋지다. 귀엽.
일빵 세 개 먹고. 와, 어, 낫또. 어, 이거 봐, 어묵 반지야. <laughs> 심지어 머리가 열려가지고 몸통이 여기 안에 있어.
뚜껑이 있냐?
우와! 오. 그냥 이거 해볼까? 밥이. 음. 귀여워. 이런 거보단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긴 해.
그렇지?
초록색? 액션 이게 뭐야?
우와, 잘 말렸네.
아, 제일. <laughs> 어, 아니다, 아니다.
어, 노란 거. 어?
짱아다. 짱아 귀엽긴 한데. <laughs> 왜 짱아? 짱이 짱아.
내가 봤을 때 이번에는 돼지가 나와. 맞지?
<laughs> 이거 버건디. 아, 사랑인데? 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네.
아, 이거 조각과 같아. 낫또 아니면 우유. 푸딩도 괜찮겠다. 이거 푸딩.
응.
이제 마지막이야? 네.
이거다.
진짜. 이 정도면 괜찮다. 근데 이런 거 나왔으면 더 귀여웠을 텐데. 아깝다. 그치? 나 이거 가질 거야. <laughs> 노랑이.
나왔다.
나왔다! 아, 드디어 메뉴판을 받았지. 또 시장. 몬자야끼. 우와, 신기하다. 먹어도 되는 거야? 뭐를? 아직 안 돼. 간이 딱 맞아? 약간 이쪽은 늙었어. 이쯤 되니까 이제 끈적해졌다.
뭐야? 응. 어, 나는 그러면 릴렉스 로즈 아니면 캐모마일 잠 잘 오는 건데. 이거는 남편이 장난. 커피랑 케이크 샀고 르라보 향수 두 개 샀습니다. 음, 또 집에 가서 뜯어볼게요. 또 집에 가서 뜯어볼까 봐요. 짠! 이 작은 가방. 버건디 컬러입니다. 돼 있고 마크는 여기 이렇게 음각으로 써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뿌려봐야지. 얘는 유칼립투스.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뭐야 이거?
라면 색깔도 변한다?